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예, 안녕하십니까. 신지균 목사입니다. 신지균 목사와 함께하는 마가복음 제십오 강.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이렇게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 오늘 본문은 상당히 긴데요. 칠 절에서 십이 절 본문 읽진 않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기억해야 될 단어들이 칠 절에 큰 무리가 따르다, 따른다는 것고요. 팔 절에 많은 무리가 또 예수님께 소문을 듣고 나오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리고 구 절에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 이런 장면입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마귀의 귀신들의 그런 고백, 부르짖음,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읽겠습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서 전도도 하며 귀신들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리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나인 시몬이며 또 가롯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을 부르는 그런 장면, 완전하게 세우는 그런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보았습니다마는 다 읽진 않았습니다마는 칠 절, 팔 절, 구 절에 대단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큰 무리가 또 많은 무리가 예수님께 다 나오고 또 에워싸 미는 것, 또 많은 무리가 에워싸 미는 이런 장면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런 자들을 차치해 두고 이제 우리가 읽, 어, 읽었던 십 절 이후에 나타나는 어, 어, 자기 제자들을 어, 십삼 절 이후에 자기 제자들을 부르시는데 거기에 보면은 자기 원하는 자들을 세우셨다. 자기 원하는 십삼 절에 자기 원하는 자들을 열두를 세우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 예수께서는 원하는 자를 통해서 일하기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우리가 구 절에 보면은 아까 우리가 보았습니다. 무리를, 무리가 있었고, 근데 거기에 그 무리를 예수님 피하시는 장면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귀신들에게 나타나지 말라고 또 경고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아이러니하죠. 굉장히 대조를 이루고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어떤 대조를 이루냐. 십삼 절에는 그 무리들은 우리 예수님이 피하시고 그러셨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제자들 열두 명은 원하는 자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피하고 부르다라고 하는 것이 대조를 이루고 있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십사 절에 자기와 함께 있게 하고 전도도 하겠다. 이 제자들을 부른 목적, 제자들을 불렀는데 그들에게 뭘 원하셨느냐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십일 절에 귀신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막 떠들어대는 것에 대해서는 경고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원하는 열두 명의 제자들에게는 전도를 하게 하고 증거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대조를 이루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그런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아들됨을 누구를 통해서 증거되기를 원하고 또 우리 예수님께서는 증인이 누구, 누가 되기를 원하느냐? 바로 하나님의 아들됨을 자신이 원하는 자들, 그들을 통해서 전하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주권적인 은혜로 열두 명의 제자들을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데요. 오직 원하는 자들을 통해서 일하시기 원하시는 예수님. 여러분 이게 마가복음의 본문의 흐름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명하는 그런 흐름 가운데 있거든요. 여러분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계속해서 언급되어지는 것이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왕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증명을 오늘 이 흐름은 계속해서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여러분 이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리스도께서 메시아로서 자기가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통해서 전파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귀신들도 아닙니다. 가족들도 아닌 것입니다. 오직 자기의 원하는 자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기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굉장히 은혜로운 말씀 아닙니까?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권적 하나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로 콜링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럼 왜 열두 명의 제자인가? 여러분 이건 우리의 관계 속에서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자, 왜 열두 명인가? 여러분 이것은 신학적으로 대단히 중요한 흐름 가운데 있는데요. 구약의 열두 지파가 있지 않습니까? 아, 그 열두 지파의 이제 열두 지파, 구약의 열두 지파에는 구약으로 끝났습니다. 이제 신약에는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심으로, 사도들을 부르심으로 인해서 새로운 이스라엘을 구성하시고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수립하시고 출발하신다는 점에서 열두 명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대단히 신학적 의미가 있고, 이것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갔을 때에 십사만 사천이라고 할 때에 신약과 구약의 십이 곱하기 십이가 대단히 중요한 수의 근간이 되어지죠. 여러분 거기에다가 십사만 사천 곱하기 이제 천이 되어질 때에 그런 숫자가 되겠습니다만은, 열두 사도를 세우심으로 구약의 열두 지파처럼 하나님의 나라 백성을 대표하는 격이 바로 열두 제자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보면은 바로 이 구약의 십이와 신약의 십이가 여러분 꼽혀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기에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부르심을 입었다라는 이 사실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이죠. 하나님의 굉장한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은혜를 누리게 되어졌을까요? 어, 너희는 그 은혜로 인하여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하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의 말씀의 근간에서 볼 때에 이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믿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런 것을, 이런 하나님의 복을 받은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보면은 성경에 보면은 바로 마태복음 일 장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신약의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어지는 여기 여러분 왕의 족보에 바로 여러분 여인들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다말, 기생 라합, 룻 이런 여인들을 보면 여러분 이 아주 주변인들이지 않습니까? 다말은 가나안 여인이지요. 어, 우리가 유다와의 그런 관계 속에 이야기를 알고 있죠. 기생 라합, 여러분 여리고 사람이고 기생이죠. 룻도 마찬가지로 모압 여인입니다. 그렇지만은 이들은 거의 왕들의, 왕들의 족보 속에 이 여인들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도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열두 명의 제자들의 특성을 먼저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열두 명의 제자들의 특성을 볼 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제자들의 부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룹이 있고 두 번째 그룹이 있는데, 여러분 첫 번째 그룹은 바로 네 명, 이 여섯 명인데요. 네 명의 어부들과 가나, 가나와 벳새다 출신의 두 친구. 이것이 예수님의 사역에 바로 여러분 준비기 기간 동안에 불렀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안드레 형제죠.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 형제죠. 여러분 그리고 빌립은 바돌로매를 전도하죠. 이 요한복음에 나타나는 이야기죠. 여러분 이것을 볼 때에 이것은 예수님의 사역의 초기에 있었던 대단히 중요한 사건이다. 여러분 빌립이 바돌로매를 전도하는 사건이 여러분 일 장에 그렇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볼 때에 요한복음 일 장부터 요한복음 사 장까지는 예수님의 준비기 기간이거든요. 역시 마찬가지로 어, 어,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도 첫 번째로 부르심을 입은 준비기 기간 동안에 부름을 받은 그런 친구들이죠. 준비기 기간은 예수님의 삼 년의 공생애 중에 일 년입니다. 전성기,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예수님은 준비 기간이 있었는데 그 기간 동안에 이 여섯 명의 사람들은 예수님과 아주 가까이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 그 다음에 여러분 두 번째 그룹의 육 명은 예수님의 준비 기간. 여러분 마태복음 십 장이나 오늘 본문의 마가복음의 삼 장에 나타나는 이 십삼 절은 전성기에 일어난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앞에 준비 기간의 육 명 외에 이 나머지 두, 두 번째 그룹의 육 명은 이 전성기 때에 불렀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의심 많은 자 세리, 마태와 도마는 짝입니다. 그 다음에 무명의 사도들 알패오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도 여러분 짝입니다. 유대 혁명가 열심당원 가나나인 시몬과 가룟유다 또 이 배신자죠. 이 짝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명씩 두 명씩 짝을 지어서 보낼 때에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이렇게 마태, 도마, 야고보, 다대오, 시몬, 가룟유다 이렇게 아마 짝을 지어서 보냈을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은 이들을 파송한 목적이 나타나는데요. 함께 있고 보내서 전도도 하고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도 가지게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본질, 우리의 본질입니다. 왜 그들을 불렀는가? 왜 우리를 불렀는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셨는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무엇을 하기 원하셨을까요? 어, 바로 그 여러분 첫 번째는 동행입니다. 함께 있게 하기 위해서 동행한다. 여러분 임재를 경험하라는 거죠. 두 번째는 여러분 전도와 선포, 증거하는 일입니다. 세 번째는 사람들을 해방시키는 일, 여러분 자유롭게 하는 일, 귀신을 쫓아내는 것, 치유하는 일, 여러분 희년을 선포하는 이런 것들을 우리 예수님은 원하시고 이들을 부르셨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이들을 부르셨고 이들을 부르신 목적, 또 이들의 본질, 이들의 아이덴티티가 거기 있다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적용하고 우리, 우리 자신의 것으로 적용할 필요가 있죠. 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 확장은 우리의 손으로 하기를 원하시는 것. 우리는 주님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쓰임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하고 체크해야 됩니다. 바로 내가 주님과 함께 있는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있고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입을 열어서 내 삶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거, 증인의 삶을 살고 있는가, 전도자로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전도하기가 쉽지 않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가장 친한 오이코스가 되어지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우리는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가, 여러분 사람들을 해방시키는 것, 그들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것, 여러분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가, 우리를 통해서 힐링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가를 우리는 점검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자들입니다. 제자들이 그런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주님이 원하시는 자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초점을 주님께 맞춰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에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 주님의 그 기쁨은 오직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집중되어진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내 의지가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여러분 비춰 이렇게 비워져야만이 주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 비전이 있는가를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결국 주님과 함께 생명구원, 하나님의 나라 확장, 즉 사단의 나라를 정복하는 그 일에 우리가 동참되어져야 하고 주님이 그렇게 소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구원과 하나님의 나라 확장에 대한 비전을 성령에 사로잡혀서, 성령님에 사로잡혀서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꿈이 뭡니까? 우리의 미래가 뭡니까? 우리가 소망하는 것이 뭡니까? 우리의, 우리의 비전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의 비전, 하나님의 나라 확장, 생명을 구원하는 그 일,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어지고 그들에게 구원의 역사, 희년의 역사, 자유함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것이 바로 주님의 소원이고 우리의 소원이고 우리의 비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수많은 사람들을 차치하고 그 수많은 무리를 차치하고 왜 우리를 부르셨습니까? 바로 이 일을 위해서, 이것을 위해서 부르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이 부르심에 응하시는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